원점 O와 P 12, -5를 지나는 동경 OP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로 할 때 다음을 구하세요. 이렇게 돼 있지. 자, 그러면 자, 원래는 원을 그려서 풀어야 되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다고 그랬지. 직각삼각형 바로 그려서 풀면 쉽다고. 자, 여기 12는 x 가로를 나타내고, 자, 마이너스 5는 y를 나타내지. 세로를 나타낸단 말이야. 그래서 직각삼각형 그리자고. 이렇게 여기 12. 자, 부호 무시하고, 자, 높이가 5야. 그럼 빗변 여기 얼마야? 5 대 12 대 13 이렇게 되는 거지. 요 각을 이렇게 세타로 두면 된다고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읽을게. 자, 사인 세타. 자, 빗변을 따라가면 얼마야? 13분의 5가 되고, 자, 코사인 세타는 자, 빗변부터 C를 그리면 된다 그랬지. 13분의 12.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 직각을 따라가면 12분의 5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런 다음에 얘가 몇 사분면 각이야? 얘가 몇 사분면 각이야? 지금 4사분면 각이지. 4사분면 각은 뭐만 양수라고 그랬어? 얼사탄코. 코사인만 양수지. 그 코사인만 양수가 되고, 사인하고 탄젠트는 뭐야? 마이너스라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된다고. 자, 그대로 집어넣어 볼게. 13 곱하기 사인 세타가 얼마야? 마이너스 뭐? 13분의 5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3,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가 얼마야? 13분의 12 더하기 12 곱하기 탄젠트 세타가 마이너스 12분의 5 이렇게 되잖아. 그지? 자, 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5가 되고 마이너스 12가 되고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얼마 나와? 22. 이렇게 계산하면 쉽다고. 알겠지? 자, 두 번째. 자, 얼사탄코 부호 판단하는 거지. 자, 그러면 곱한 게 양수가 된다는 얘기는 둘 다 플러스 플러스가 되겠지. 그지? 자, 그럼 얘가 플러스면, 그지? 탄젠트도 플러스. 요런 경우가 있겠고, 자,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라면, 그지? 그럼 얘가 마이너스니까 얘도 마이너스가 되겠지. 이렇게. 자, 그러면 자, 위에 경우부터 해보자. 자, 사인이 양수는 어디야? 사인이 양수는 1사분면과 2사분면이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코사인이 양수는 어디야? 1사분면과 자, 4사분면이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코사인이 또 양수는 어디야? 1, 4분면과 자, 4, 4분면이고, 자, 탄젠트가 양수는 어디야? 1, 4분면과 자, 3, 4분면이지. 자, 이걸 다 만족해야 되지. 그제? 그러면 만족하는 게 뭐밖에 없어? 모두 양수일 때는. 여기 1, 4분면밖에 안 하지. 이게 1, 4분면이고 1, 4분면이면 둘 다 양양이고, 그제? 여기도 두 번째 있는 것도 1, 4분면이고 1, 4분면을 만족하잖아. 그제? 그럼 1, 4분면 하나 나왔고, 모두 음수일 때 돼볼까? 그러면 사인이 음수일 될 때는 어디야? 3과 4지. 그제? 그 다음에 코사인이 음수가 되는 데는 어디야? 2와 3이지. 그러면 일단은 만족하는 게 3이지. 이렇게. 맞아. 그 다음에 코사인이 자, 음수인 데가 2와 3이 되고, 탄젠트가 음수가 되는 것은 뭐야? 2와 4가 되잖아. 그럼 뒤에 식을 만족하는 건 얼마야? 2지. 그지? 근데 앞에를 만족하는 것은 3, 4분면이고 뒤에를 만족하는 게 2, 4분면이잖아. 그럼 이 경우는 말이 안 되지. 그지? 그래서 위의 경우 모두가 다 몇 사분면일 때? 1, 4분면일 때 위의 식을 만족한다는 얘기지. 다음. 자, 공식 한번 다시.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1. 자, 식 가지고 노는 문제야. 무조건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바꿔. 알겠지? 자, 여기에서 1 봐봐. 1. 요 1이 나오면 뭐가 떠올라야 되느냐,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가 떠올라야 돼. 요게 1이라고. 여기 있는. 그럼 1 자리에 요걸 넣어봐. 그럼 분모는 뭐가 돼? 완전 제곱식이 되지. 그지? 코사인 세타 더하기 뭐? 사인 세타. 얘 뭐가 돼? 즉 완전 제곱식이 되겠지. 자, 분자는 어떻게 돼? 코사인 세타 더하기 사인 세타. 합차지. 그 다음 어떻게 돼? 코사인 세타 빼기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지. 좌변부터 먼저 간단히 해볼게. 그럼 하나가 이렇게 약분되지. 그지? 그럼 남는 게 뭐가 남아? 코사인 세타 더하기 뭐? 사인 세타. 분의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뭐? 사인 세타. 이렇게 남을 것이고. 자, 우변 간단히 해볼게. 자, 우변은 탄젠트는 무조건 뭘로 바꾸라? 코사인 분의 사인으로 바꾸라 그랬지. 코사인 세타 분의 사인 세타 더하기 1. 코사인 세타 분의 사인 세타 빼기 1. 자, 번분수 분모 분자의 코사인을 곱해버리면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되고, 자, 분자도 사인 세타 빼기 뭐? 코사인 세타가 되겠지. 그래서 얘 두 개를 이렇게 자, 합쳐버리면 분모가 똑같지. 그지? 분모가 똑같으니까 분모는 그대로 뭐? 코사인 세타 더하기 사인 세타. 그지? 그 분자끼리 더하면 어떻게 돼? 코사인 세타가 없어지고 사인 세타도 어떻게 돼? 없어지네? 0이 되네? 그래서 뭐가 나와? 0. 이렇게 하면 된다고. 알겠지? 그냥 공식 두 개 가지고 노는 거야. 그런데 자, 요런 거 풀 때 다 쓰기 귀찮잖아. 그냥 앞에 문자만 쓸 거야. 그게 편해. 혼자 계산할 때는 서술형이 아니고서는 사인은 S만 쓰고 코사인은 그냥 C만 써도 된다고. 자, 뭔 뜻이냐? 그러니까 분모는 어떻게 돼 그러면? C 더하기 S의 제곱이지, 그냥 이렇게. 분자는 C 더하기 S, C 빼기 S 이렇게 더하기, 자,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C분의 S 더하기 1. 얘는 어떻게 돼? C분의 S 빼기 1 이렇게 정리해주면, 자, 하나가 약분되고 여기는 C 더하기 S만 남고 여기는 C 빼기 S가 남고, 자, 분모 분자에 C를 곱하면 S 더하기 C가 되고 분자는 어떻게 돼? S 빼기 C가 되지. 이렇게. 그래서 분모는 어떻게 돼? C 더하기 S가 되고 분자는 CC 없어지고 SS 없어지니까 0. 그래서 0. 이렇게 계산하면 좀 더 빨라. 알겠지? 자, <clears throat> 얘도 아까도 했지. 이론 증명할 때 삼각비, 삼각함수 중에 사인, 코사인, 탄젠트 중에 한 개의 값이 주어지면 무조건 뭐 그리라? 직각삼각형 그리라고 그랬지. 사인, 코사인, 탄젠트 주어지면 부호는 무시하고, 자, 직각삼각형 그냥 그리는 거야 대충. 자, 여기 세타라 그럴게. 코사인이니까 여기가 5, 여기가 4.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여기는 3. 이렇게 한 다음에 그대로 읽어. 자, 사인 세타 빗변을 따라가면 얼마야? 5분의 3. 그다음 코사인 세타는 주어졌고, 탄젠트 세타 직각을 따라가면 4분의 3. 자, 그런 다음에 부호 잡아주면 되지. 얼사탄코로 3, 4분면 각이지. 그럼 얼사탄, 탄젠트만 양수지. 탄젠트만 양수고 코사인하고 사인은 둘 다 뭐다? 마이너스. 이러면 끝나는 거야. 그지? 그래, 그대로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5 곱하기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5분의 3 더하기 8 곱하기 탄젠트 세타가 4분의 3. 자, 이거 정리해주면 약분하면 얼마? 마이너스 3. 약분하면 2 더하기 6. 그래서 얼마 나와? 3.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야. 자, 10번.
자, 이 곱셈 공식 변형 풀면 된다고. 자, 양변에 제곱을 할게. 그럼 어떻게 돼? 자, 사인을 S라고 그러고 코사인을 C라고 그럴게. 그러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더하기 2 사인 코사인이 되겠지. 그치? 우변 제곱하면 4가 될 것이고. 근데 여기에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얼마야? 1이라는 사실. 이렇게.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 자, SC는 넘어가면 빼기 4분의 3이고 나누면 빼기 얼마? 8분의 3이 되겠네. 이렇게. 자, 놔두고 그 다음에 요거 봐봐. 요 합차지. S 플러스 C, S 빼기 C가 되잖아. 그지? S 플러스 C는 여기 2분의 1 주어졌으니까 신경 쓸 필요 없고 S 빼기 C가 이걸 구해야 되잖아. 그지? 근데 뭐가 주어졌어? S 더하기 C가 주어진 거지. 그래서 양쪽을 제곱하면 되겠지. 자, S 빼기 C의 제곱은 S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4SC지. 이렇게. 곱셈공식 변형이야. 그대로 집어넣으면 S 플러스 C가 2분의 1이니까 제곱하면 얼마? 4분의 1이 되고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8분의 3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지. SC가 주어졌으니까 계산하면 얼마? 4분의 1 더하기 2분의 3이 되겠네. 그럼 얘는 4분의 6, 7이 되겠네. 그래서 제곱을 없애지는 대신에 오른쪽에 풀마 루트를 씌우면, 그지? 풀마 얼마가 돼? 2분의 루트 7이 되는데 이제 확인해 봐야 되지. 여기 있네. 2, 4분면 각이라고 그랬지. 2, 4분면은 뭐만 양수야? 얼싸, 사인만 양수지. 그러면 사인은 양수고 이 코사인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플러스가 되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가 나와? 플러스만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지? 그래서 요 값은 얼마야? S 빼기 C는 플러스 2분의 루트 7이 되겠지. 두 개를 곱하면 얼마야? 4분의 루트 7이 나온다고 이렇게. 알겠지? 자, 근과 계수의 관계 똑같이. 자, 두 근이 2차분의 두 근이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야. 그러면 자, S 플러스 C가 얼마야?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5분의 3이고. 그지? SC 두 근의 곱은 5분의 K지. 자, 삼각함수에서, 그지? 이 곱셈 변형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 없는 식 하나를 쓸 줄 알아야 돼. 이게 뭐냐? S제곱 더하기 C제곱 얼마다? 1이라는 사실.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얼마? 1. 요걸 가지고 푸는 거란 말이야. 알겠어? 자, 그래서 자, 얘를 제곱을 한번 해볼게. 그냥 요 상태에서. 자, 제곱. 이거 제곱하면 어떻게 돼? 자, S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2SC지. 그게 얼마야? 25분의 9 이렇게 되잖아. 그지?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으면 얘가 얼마야? 1. 그지? 더하기. 자, 2SC니까 얼마야? 5분의 2 K가 될 것이고 얘가 25분의 9 되겠지. 그지? 그래서 5분의 2K는 마이너스 5분의 얼마? 16이 될 것이고, 자, K는 자, 양변에 뭘 곱해? 역수 곱하면 2분의 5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지. 약분 약분 되고, 이거 25분의지. 그러니까 약분하면 여기는 얼마야? 5 되고, 이거 약분하면 얼마? 8 되니까 얼마 나와? 마이너스 얼마? 5분의 8 이렇게 나오겠지. 자, 여기까지 할게.